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행운이 있을 겁니다. 하단 고정 댓글에 네이버 카페 주소가 있어요. 매주 제외 팔 수를 공개합니다. 지난 을차 자동 200장 구매하시면 이렇게 당첨 결과가 나옵니다. 무료 조합 원하시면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문자 주세요. 이회연속 200만 번대에서 당첨번호 출연입니다. 마킹 용지 기준가로 점도표입니다. 새로 점도표입니다. 사발통문 로또 도표입니다. 조합하실 때의 숫자, 세개 조합은 가급적 하지 마세요. 51주 연속 적중입니다. 회기 자료입니다. 소수 3배수 합성수입니다. 미출표 자료입니다. 전회차 숫자가 다음 회차에 나오는 특별수입니다. 당첨 번호 동끝과 위치별 홀짝 통계입니다. 이번 주 대박 나시길 기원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